안녕하세요. 데이업에서 게임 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담당 멘토 김기동입니다. 자, 오늘은 모비릭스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일 분기 실적에 대한 내용들을 저와 함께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고, 그 이후에 게임 업황 호조로 인해서 실적 성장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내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모비릭스가 엘지 유플러스와 업무 협약을 체결을 하면서 차량용 게임 시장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대한 내용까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청해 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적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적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게임 업황 자체가 좋지 않던 상황이다 보니까 매출액 같은 경우 큰 폭으로 감소를 하기도 했고요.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적자를 이어나가기도 했습니다. 세부적으로 보면 매출액이 백육십팔억 원을 기록을 하면서 큰 폭으로 감소한 모습을 보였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손실이, 손실폭이 좀 더 커졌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저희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이렇게 전년 동기와 비교를 해봤을 때 당기순이익의 당기순 손실이 굉장히 줄었다는 부분은 조금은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향후 긍정적인 실적을 기대해보기 위해서 어떠한 것들을 지켜봐야 될까요? 모비릭스 같은 경우에는 블레이드 키우기, 그리고 벽돌깨기 퀘스트 등이 있는데, 이런 게임들이 모바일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모바일 게임 시장이 좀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작년에는 그렇게 좋지는 않은 상황이었죠. 저희가 전체 게임 이용률을 함께 한번 지켜본다고 하시면요. 이천십구 년 같은 경우에는 육십오 점 칠 퍼센트의 이용률을 기록을 했다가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이 지나갈수록 코로나에 대한 영향으로 인해서 칠십 점 오 퍼센트에서 칠십사 점 사 퍼센트까지 큰 폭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십삼 년에 코로나가 끝나가면서 엔데믹 기조가 많이 확산이 됐고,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게임의 이용률도 큰 폭으로 감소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저희가 이천십구 년보다 감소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게임 이용률이 줄어들다 보니까 매출이라던가 아니면 이익적인 측면에서 좀 감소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들을 저희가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서서 모비릭스 같은 경우에는 이 블레이드 키우기 그리고 벽돌깨기 퀘스트의 게임에서 주요 매출이 나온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바일 게임 시장이 성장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이 나왔습니다. 바로 일월과 사월에 국내 모바일 게임 결제액을 저희가 함께 지켜보시면 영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이조 삼천칠백억 원으로 추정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영 점 이 퍼센트는 반등은 아닌가? 반등은 아니다 라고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이십삼 년에 일월에서 사월 전년 대비 성장률이 마이너스 칠 퍼센트였다는 점을 생각해 본다고 한다면 영 점 이 퍼센트가 역성장을 끝내고 반등을 시도를 성공했다라고 좀 지켜볼 수 있겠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이 센서타워의 자료를 좀 보니까 글로벌 이십사 년 모바일 게임 시장 같은 경우에도 칠백팔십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이 퍼센트, 이십삼 년과 비교해 봤을 때 이 퍼센트 성장 전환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뚜렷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지는 않지만 이렇게 이 년간의 역성장이 멈춘 점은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러한 면에서 힘이 입어서 모바일 게임 부분에서 모바일 매출 비중이 굉장히, 굉장히 높은 모비릭스가 이러한 모바일 게임 시장 반등과 더불어서 긍정적인 실적을 낼 수 있을지 저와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한 내용들은 제가 추가적인 내용이 나온다거나 한다면 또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계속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특히 또 장르 중에서 이제 캐주얼 게임이랑 특징인데, 캐주얼 게임도 이 캐주얼 게임도 최근에 인기를 많이 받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이 방치형 게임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인기가 굉장히 많죠. 사람들의 집중도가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방치형 게임, 즉 빠른 시간 내에 도파민을 얻기 위해서 방치형 게임들을 많이 추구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게임의 장르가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내용들은 제가 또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어떤 분들을 지켜봐야 될까요? 바로 최근에 엘지 유플러스랑 모비릭스가 차량용 게임의 업무 협약을 체결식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내용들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비릭스 같은 경우에 벽돌 깨기 퀘스트로 굉장히 유명하죠. 이 벽돌 깨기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미국, 프랑스, 인도, 이집트 등 이런 국가에서 인기를 끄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올해 삼월에 기준 누적 다운로드 수 이억 회를 돌파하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모비릭스가 엘지 유플러스와 업무 협약을 맺었죠. 업무 협약을 맺은 이유가 뭐냐라고 한다면 차량용 이 인포테인먼트 사업 확장을 나서기 위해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부적으로 내용들을 함께 보시면은 엘지 유플러스가 이렇게 인포테인먼트 시장에 연출한 만큼 차량용 게임 시장 진출에 있어서도 든든한 우군을 확보하는 게 최우선이라고 판단했고, 그 중에 모비릭스를 선택을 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지켜볼 부분은 모비릭스와 함께 이 차량 운전자 그리고 동승자의 주행 경험을 혁신할 수 있는 새로운 기능을 선보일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모비릭스 입장에서도 게임 개발, 배급 운영 역량과 엘지 유플러스의 통신 인포테인먼트 기술력이 만나면서 이 차량용 게임 시장을 개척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기 때문에 이렇게 차량용 게임 시장 개척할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들 저와 함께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특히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들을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리면 뭐 결제 시스템의 연동이라던가 아니면 글로벌 시장 진출, 그리고 게임 구독 서비스의 개발과 신규 아이피의 확보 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여기에 대한 내용들은 저와 함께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모비릭스에 대한 내용들 함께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차트적인 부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시면 아무래도 실적적인 측면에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모비릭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가가 바닥권에서 형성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근대에서 대응 전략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 부근대에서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고 한다면 저희가 전 저점 부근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만약 이 부분대를 이탈하게 된다고 한다면 전 저점 부분을 이탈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좀 신중하게 접근을 하시는 게 안전한 투자의 방법 중에 하나가 되지 않겠나라고 조금 설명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모비릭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업황이 좀 호조가 되고 있고 여기에 더불어서 저희 모바일 게임 시장이 반등을 하면서 긍정적인 면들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면들이 부각된다거나 아니면 엘지 유플러스와 협약에서 가시적인 성과를 보여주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겠다고 한다면 저희가 전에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장기 이동 평균선들을 돌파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돌파 후에는 저희가 차트를 크게 봤을 때 이렇게 앞서서 지지와 저항을 받았던 라인대를 돌파할 수 있을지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라인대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고 한다면 그 윗부분대는 매물대가 그래도 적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근대에서는 조금 더 추세 상승을 이어갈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다는 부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요, 모비릭스의 실적적인 내용 그리고 엘지 유플러스와의 업무 협약에 대한 내용들 함께 짚어보면서 진행을 했고요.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과 해당 내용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